안녕하세요, 먹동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조금 늦은 30 신고식 해가지고 제가 오늘 계란 한판 준비했고요. 24개는 삶았고 6개는 계란 후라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배추김치, 절이, 무말랭이, 떡볶이 국물, 그리고 여기 이락 식혜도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계란 까느라 죽을 뻔했네. 계란 후라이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 <laughs> 귀엽게 구워졌어요. 짠. 맛있어. 역시 계란. 제가 또 계란 귀신이잖아요. 계란을 질리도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계란 몇 개를 국물에다가 퐁당 담궈 놓을게요. 뿅, 뿅, 뿅. 마지막 하나까지. 첫 번째 주자, 무말랭이. 너무 맛있어. 또 요 계란은 요 식혜랑 같이 먹어야 제맛? 인정? 근데 이게 너무 떡볶이 국물이 너무 국물이어서 여러분 좀 답답하시죠? 저도 답답한데 지금 좀만 기다려주세요. 무서워. 우와! 그냥 일단 좀 먹을게요. 제가 계란도 사이좋게 3개는 완숙이고 3개는 반숙이에요. 떡볶이 국물은 뭐예요 하시는데 제가 만들었어요. 떡이랑 오뎅 안 넣고 국물만 만들었어요. 계란만 넣어 먹으려고. 이렇게. 맛있어. 이 국물이 진국이겠지 나중에? 하하. 계란을 살짝 으깨 놓을게요. 제가 워낙 계란을 좋아하니까 아직까지 질리진 않아요. 맛있어 계속 계속. 이거 진짜 맛있죠? 계란이랑 먹어도 꿀맛, 라면이랑 먹어도 꿀맛, 밥이랑 먹으면 더 꿀맛. 계란 풀어서 라면 국물 색깔 됐어요. 떡볶이 국물이. 진라면에 달걀 풀은 거? 약간 그 느낌이 있는데? 계란이 진짜 고소하다. 여기까지 다 먹으면 30살 신고식 완벽하게 합니다.
아, 근데 저도 약간 느끼고 있어요. 조금 주의하도록 해야 되는데 먹다 보면은 또 이게 내가 까먹어. 쩝쩝거리는 거. 아, 한 살 더 먹기 좀, 이거 먹으면 30살인데 먹기 싫어지는구만. 마지막 한 살. 29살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낫다고요? 아, 이로써 오늘 30살 신고식 아주 그냥 제대로 치렀습니다. 안녕. 내일 뵐게요.